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옥채널입니다. 와, 오늘은 날씨가 너무 지금 바람도 살랑살랑 불면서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선인장들을 지금 밖으로 내놨답니다. 밖으로 내놨더니 얘들이 지금 이제 시원한 바람도 쏘이고 너무 지금 좋아요 지금. 자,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여기를 보면 우리 목기린에다가 접목을 시켜놨는데 이걸 한번 살짝 보실까요? 접목시키는 게 정말 이게 잘 붙어갖고 잘 크고 있답니다. 저는 접목시키면서 지금 그 많이 큰 걸 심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한 두 잎에서 세 잎 정도 갖다가 붙이는데 이렇게 지금 정말 많이 잘 자랐어요 지금. 자, 이거 보세요. 양쪽으로 가지들이 쭉쭉 벌어져가 지금 굉장히 크게 지금 자라나고 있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지금 완전히 손바닥보다 막 부채처럼, 손바닥, 손바닥보다는 크고 부채처럼 이렇게 크게 지금 자라서 이렇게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이제 좀 있으면은 얘들을 이제 잎을 따줘야 될 것 같아요. 꽃을 필려면 뭐 야들을 지금 잎을 따줘야 되거든요. 자, 여기도 역시 접목시켜서 키우고 있는 우리 게발선인장이고요. 이거는 가지발선인장입니다. 아주 튼튼하게. 먼저 제가 이거 분갈이를, 이 큰 걸 분갈이를 했어요. 이렇게 지금 목기린까지 합쳐서 엄청 키가 큰데 분갈이를 했더니 얘들이 몸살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새잎도 나고 정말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지금 요거에 보시면은 흰 꽃인데 이렇게 접목을 시켜놨더니 이렇게 지금 잘 붙어서 이렇게 새잎도 나고 하고 있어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내놨습니다. 우리 묵은둥이죠. 아주 묵은둥이 잘 자라고 있어요. 요즘에는 게발선인장도 너무 오래되면은 빨리 죽더라고요. 그리고 말라서 죽고 무름병 생겨서 죽고 또 힘이, 힘도 없어져가 잎도 싱싱하지를 않고 그래요. 근데 얘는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정말 얘는 싱싱한 아이죠. 야도 작은 거 사다가 이렇게 그때 심어놨었는데 요렇게 많이 지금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지금. 자, 바람도 살살 불고. 자, 안에 들어와 볼게요.
자, 안에 보시면 우리 덴드롱 꽃 좀 보세요. 덴드롱이 아주 굉장히 지금 와, 완전히 물이 들었답니다.
왜 좋은데요?
아주 정말 완전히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서 우리 지금 예, 샵에 완전히 뭐 환하게 비춰주고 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이 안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우리 군자란인데 군자란도 아주 굉장히 아주 숲도 많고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군자란, 물 줄무늬 군자란인데 이거는 정말 예쁘고 튼튼하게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해옥채널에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